그러면 순치향계 출가시를 저는 여기서 수업을 할 때 2시간을 수업을 하는데 처음에 했을 땐 6번 했던 것 같아요. 한 4년 전에. 그러다가 이제 또 수업이 이렇게 좀 규모 있게 좀 바뀌면서 강사님들을 여러 분 모시다 보니까 한 4번, 저번 학기, 아니 저번도 4번, 이번에는 또 한 3번으로 또 뵙게 됐어요. 이렇게 아마 이제 수업 커리큘럼을 짜고 한 분 모시는 것보다 여러 분을 모시는 게 아마 학생들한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아마 더 좋을 것 같으니까 아마 여기 우리 수업 짜시는 여기 어른 스님들께서 일정을 그렇게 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업 시간이 짧고 또 공부해야 될 거는 뭐 그런데 그냥 적당히 시간 하다 가면 그러니까 그래서 반야심경을 항상 생략을 하고 제가 순치향계 출가시 독송을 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그렇게 할 거고 이번 주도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은 도대체 이게 뭔데 이걸 읽느냐 하는데 일단 저랑 같이 독송을 하고 수업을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방금 들어오면서 받아온 거 요거 말씀하세요. 요거를 같이 책에다 묶었으면 좋았을 건데 싶었어요. 네. 곳곳이 종민이요 쌓인 것이 반이거니 대장부 어대간들 밭세그를 황금과 회곡만이 귀한 줄을 하지 마소. 가사어 더도 익진 무엇보다 어려라 이대곰 중어쩌나 임금들은 나라와 백성 걱정 마음도 시끄러워 인간의 백년살이 36,000살이 한것 국민 떠난 영산대찰 한나절에 상처에 부질없는 한 생각에 잘못으로 가사장산 벗어지고 골룡보를 받게 된데 이 몸을 알고 보면 서천주 스님인데 무엇을 희랑가에 떨어졌나 이 몸이 나기 전에 그 무엇이 내 몸이며 세상에 태어난 뒤 내가 과연 누구 살아나 사람 노릇 잠깐 동안 내라더니 눈 한번 감은 뒤에 내가 또한 누구 행렬의 세상 일은 하룻밤의 꿈속이요 만리에 이강사는 한반도는 태우시 그줄 굽고 당임금몽 코를 치며 진실왕 육국목자 한태조가 세터당대 자손들을 애살복을 타고 나니 자손을 희한자 마손으로 고만아서 수천년 역사위에 많고 적은 영웅두라 부른 산 저문 날에 한중이 울적에 기쁘다고 갈 적에는 슬프다고 획없이 인간세에 한 바퀴를 돌다 말가 해당초 보자는 갈 일조차 없으리니 기쁨이 없었는데 슬픔이 한날에 한가로 읍내 수수할 것이라 희풍진 세상 속에 온갖 고통여 일세라 이후로 맛들임은 시원한 선절기의 공기여에 두덕에 한벌원이로다 우하 사해에서 자유로운 스님 되어 부처님 도량 아래 마음대로 동일세라 세속을 떠나는 길 하기 쉽다. 숙세에 사놓은 상관없이 한이되네 18년 지나간 일 자유라곤 없었도다. 강산을 뺏으려고 몇 번이나 싸워 이제 손을 들고 산속으로 돌아가니 만가지 근심 걱정 대하란 것 알 것 없네. 그 밑에 내용이 이렇게 밑에 있지만 이 순치황제는 청나라 3대 황제 세 번째, 그러니까 청나라를 처음으로 만든 사람은 아니지. 처음으로 청나라 한 사람 누구죠? 징기스칸이에요, 징기스칸. 아니, 잘못, 원나라. 아, 죄송해요. <laughs> 제가 잘못 얘기했어요. 원나라가 몽골, 징기스칸이고요. 실은 이 청나라는 누구를 얘기하냐면, 왜 고려 때 보면은 고려 말기에 누구야, 이성계가 뭐 북쪽으로 올라가서 여진족을 뭐 평정을 하고 어쩌고 저쩌고, 그 여진족이 만주족입니다. 이 만주족이 이 청나라 사람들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청나라가 그러니까 1912년 인도 중국이 자유중국이 아니지 중화민국이 되기 바로 그 전까지가 거의 290년, 300년을 중국을 다스렸어요. 만만한 민족이 아니에요. 이 만주족. 네. 그러니까 만주족, 여진족 다 똑같은 종족입니다. 그래서 이 만주족, 여진족 따라서는데 물론 이제 순치황제에 대해서 실제로 인물이냐 아니냐는 중국에서도 있는데 중국 사람들 내에서도 그런 말은 조금 있는데 어느 사찰에서는 이 순치황제 출가시가 쫙 이렇게 글씨로 써 있기도 해요. 그 정도로 하고요. 또 이제 제가 이렇게 수업을 할 때 수업 분위기도 딱 깔아앉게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한 연부를 조금씩 하고 나면 분위기도 조금 이렇게 좋고, 그리고 저는 이 시간 이렇게 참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처음 선학대학원 할 때는 경허선사 삼성곡을 했었어요. 근데 경허선사 삼성곡이 좀 양이 많아요. 양이 많고 읽다 보니까 너무 오래 또 시간. 그래서 우리가 두 번, 한 번, 다음 주도 한 번 이거 읽고, 그 다음 세 번째 주에는 경허선사 삼성곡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프린트를 왜 이렇게 만드는지 아세요? 반을 딱 접으면 아주 정확하게 반이 접히게 돼 있어요. 근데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나중에 복사를, 아니, 뭐지? 코팅을 하나 딱 해놓으면 이렇게 딱 맞게 돼 있어. 일부러 이렇게 딱 만드는 겁니다. 이제 아셨죠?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좌우 배치하게 이렇게 A4를 한 개로 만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수업은, 제가 오늘 수업은 프린트물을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중간에 한번 쉬어요. 그래서 중간에 쉬고 나서 두 번째 수업을 할 때는 제가 다른 조금, 그래서 제가 이게 봉은사 선학대학원을 한 네 번째 이제 하면서, 아, 이번에는 이분들을 위해서 뭔가 새로운 이벤트를 하나 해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제가, 지금 불교신문에 1년 반 동안 한국불교사를 원고를 쓰고 있거든요. 그 원고를 쓰면서 사찰을 참 많이 다니게 돼요. 그러니까 물론 다니기도 하는데 또 아무래도 이제 스님들 어디서 머물러 계시는지 하다못해 이게 금산사 있죠? 그러니까 금산사 간다 그랬죠? 금산사는 조선 때, 현종 때, 조선 후기 현종이라고 하는 왕, 선조 바로 앞입니다. 현종이라고 하는 왕이 있을 때 백곡천흥이라고 하는 스님이 계셨어요. 그 백곡천흥 스님이 간패 석교서라고 하는 뭐라고 해야 되나, 상소문을 올렸어요, 왕한테. 그럼 무슨 내용이냐? 상소문을 올렸는데 제발 우리 핍박 좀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이전에 바로 어떤 현종이 어떤 일을 하려고 그랬냐면 비구니 스님들 서울 근교에 자수원하고 무슨 두 군데가 있었답니다. 비구니 스님들 사찰 불사하고, 그다음에 선종을 대표하는 사찰은 봉은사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교를 상징하는 사찰은 어디를 얘기할까요? 봉은사를 얘기해요. 저쪽에요. 그래서 이제 광릉 봉은사 쪽인데 이 봉은사 같은 경우에도 그 당시에 성종이 폐쇄하려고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간폐속교를 써갖고 너무 부당합니다. 우리 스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지 말라달라고 상당한 큰 상소문을 오는데 그 문장이 대단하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이자 마지막인 스님이 왕한테 상소문을 올리신 분이 조선시대에 그분이 사셨던 데가 금산사입니다. 금산사이고 스님께서 금산사에서 열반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금산사를 두 번을 방문했어요. 왜 두 번을 방문했냐? 스님의